경동나비엔 좋은 기업인데 주가 엄청 조정했죠. 팔만 원부터 삼만 천 원까지 조정했습니다. 사람들이 한 보따리 고통받았을 것 같아요. 이 기업 드디어 상승할 이유가 생겼습니다. 이건 예견돼 있던 건데 사실 이제 드디어 반응이 오기 시작합니다. 더 글로리라는 드라마 보셨습니까? 거기에서 송혜교 이름이 동훈인데요. 학창시절 때 괴롭힘 당했다가 성인이 돼서 복수한 내용입니다. 이 복수를 위해 바둑을 배우고 있네요. 이 동훈이가 누구한테 바둑을 배워야지 더 잘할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 다 아시는 이세돌, 아니면 이제 배우는 꼬맹이. 복수를 위해 어떤 사람이 더 좋은 스승이 될 것 같습니까? 당연히 이세돌이죠. 여러분들이 판단한 이 둘의 차이는 뭡니까? 이세돌은 긴 시간 경험했습니다. 바둑을. 그리고 승리 실적도 많죠. 근데 이 꼬맹이는 경험이 없습니다. 그리고 실적도 아주 작을 겁니다. 주식시장에 전문가들이 있습니다. 그 전문가들은 이제 바둑 시작했고 조금 한다 싶으면 전문가를 많이 합니다. 이런 전문가들은 경험만 많습니다. 이제 한두 번 이기기 시작했다고 자신감을 가지고 주식을 하고 있지만 수익 한 건도 못 했습니다. 수익을 거의 못 벌죠. 그래서 우리 주식투자 바둑에 비유하자면 이세돌한테 배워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길 거죠. 근데 사람들은 이세돌 안 보고 이런 사람들을 보는지 모르겠습니다. 즉 주식에서 성공하려면 이세돌이 시킨 대로 한다. 주식의 이세돌 누굽니까? 앙드레 코스톨라니. 뭐라고 했습니까? 우량주를 산 다음 수면제 먹고 이자 삐라. 피터 린치, 좋은 기업 사라. 둘이 공통점은 좋은 회사를 사랍니다. 그리고 수면제를 먹고 자라죠. 이 말은 감마 들고 있으라 이 말입니다. 아무도 관심 없는 좋은 회사를 사서 보관해라 이 말이죠. 이세돌이 이렇게 시켰는데 왜 사람들은 구십구 퍼센트가 망하는 차트를 보고 투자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거는 마치 이렇게 이제 바둑을 배우기 시작한 조금 승리 경험 있는 그 사람들 말 듣는 거죠. 무조건 잘된 사람 시킨 대로 하면 같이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차트를 보는 거는 꼬맹이 시킨 대로 하는 겁니다. 이세돌은 그 누구도 차트 이야기 안 합니다. 그것만 아십시오. 여러분들이 미래 스스로 결정하십시오. 이세돌 혹은 돈 못 번 사람. 자, 이제 경동나비엔에 대해서 봅시다. 좋은 기업인가 확인해야겠죠? 삼십일 년 연속 보일러 수출업계 일 위입니다. 그리고 국내 보일러 매출액 일 위고요. 업계 최초 오억 수출탑 수상, 북미 시장 판매 일 위, 우리나라 일 등, 중국에도 십 대 브랜드 선정됐죠. 그리고 러시아 보일러 판매 일 위입니다. 이 정도 성장세면 좋지 않습니까? 매출 비중을 봐야 되겠죠. 매출 비중 가정용 보일러 사십오 퍼센트, 온수기가 사십삼 퍼센트, 미국에는 특히 이 온수기가 많이 팔리고 있습니다. 국가별 매출 비중 보시면 미국 온수기 칠십칠 퍼센트죠. 러시아는 구십 퍼센트가 보일러, 중국도 팔십 퍼센트 보일러입니다.
특히 미국에서 매출이 엄청 높죠. 이렇게 좋은 기업입니다. 근데 주가가 이천이십일 년 팔월부터 계속 떨어졌죠. 지금 이십삼 년입니다. 일 년 반 정도 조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기업이 주가가 왜 떨어졌나? 도시단어 확인해 봐야겠죠. 차트 주식하는 분들은 주가 하락 이유 수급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결국 순이익 하락으로 이 기업은 주가 떨어졌어요. 이천이십 년 팔칠삼사 매출하다가 이십일 년 일이공이구 됐죠. 이십이 년도 비슷합니다. 근데 단기 순이익 보세요. 순이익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근데 어떤 전문가들은 수급 때문에 주가가 떨어졌다고 합니다. 기관, 외국인, 개인, 이 수급의 원인도 결국 실적으로부터 옵니다. 결국 그 근본은 실적이 되는 겁니다. 실적이 좋으면 주가도 길게 보면 같이 따라가게 됩니다. 자, 이제 왜 실적이 하락했는지 봐야 되겠죠? 경동나비엔 원재료 가격 변동 추이 보세요. 사십팔 기 일칠삼오일이었는데 흑파이프 지금 이구팔이죠. 칠십이 퍼센트나 원자재가 상승했습니다. 스템파이프 사십이 퍼센트, 철판 오십팔 퍼센트, 코일 육십칠 퍼센트. 전쟁 때문에 엄청나게 소재들이 가격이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있죠. 택배비 보세요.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지수 이십일 년 기점으로 두 보따리 올랐습니다. 그러다가 지금 정상화됐죠. 결국 원자재 가격 상승, 택배비 상승 때문에 이 기업 순이익이 하락했습니다. 자, 여기서 봐야 될 거, 이게 기업이 잘못한 겁니까? 이렇게 된 거 모든 기업들이 영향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대악재로 주가가 떨어진 거는 오히려 투자자들한테 매수 찬스죠. 왜냐하면 이 문제들은 결국 해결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해결이란 거는 판가 전가입니다. 원재료 가격 올랐고 택배비 올랐다. 그래서 소비자들한테 판가 전가 당연히 하겠죠. 이게 그전부터 예견돼 있던 겁니다. 작년에 판가 전가 두 번 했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이번 일 분기 실적 보세요. 영업이익 삼백팔십오 올랐죠. 영업이익률이 십일 퍼센트 역대 최고로 달성했습니다. 이거 보면 생각나는 거 뭐 있습니까? 음식료 기업들이죠. 농심이나 롯데제과 이런 것들 판가 전부 올렸고요. 나중에 가격이 안정화되면 수익률이 높아질 겁니다. 당연히 주가 오르겠죠. 이거는 불보듯 뻔한 겁니다. 근데 사람들이 주가 안 오르기 때문에 관심 없을 뿐. 근데 이번 매출액은 별로 안 올랐죠. 작년 동기 대비. 이거는 이십이 년 일, 이 분기 때 판가 인상했는데 미국 업자들이 그걸 알고 이때 한 보따리 주문한 결과입니다. 자, 이십이 년 두 번 판가 인상했고 물류비 정상화됐습니다. 이제 남은 건 이익률 상승뿐이죠. 이거는 충분히 우리가 예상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업을 알고 투자하면 이런 하락은 두렵지 않다 볼 수 있죠. 기업이 크게 잘못됐다. 그거는 진짜 매도할 심각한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모든 기업이 영향받은 그런 상황, 시장 지위도 높고 이런 회사가 주가 떨어졌다고 크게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주식 투자 성공하려면 그 기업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아야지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경동나비엔 잘 될 이유가 또 있어요. 흐지부지 됐던 중국 메이가치 사업, 석탄 발전 말고 이제 가스 보일러로 다 바꿔주는 국가에서 하는 사업이었는데 이래저래 이슈가 많아서 그게 멈췄죠. 그러다가 다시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나중에 이야기 나오면 그래 되는 거죠. 요거는 추가적인 호재입니다. 그것도 있고요. 참고로 경동나비엔 중국 기업 아님에도 불구하고 메이가치 사업자로 선정됐었죠. 그리고 두 번째, 미국 주택시장 지금 투자 많이 되고 있죠. 플러스 아이알에이 수혜까지 경동나비엔은 받게 됩니다. 앞으로 상승 여력이 더 많다 이거죠. 여기 보시면 국가별로 이게 바로 시장지 이렇게 높으니까 수혜를 받을 수 있다. 러시아는 리스크가 있습니다. 하지만 러시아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지역별 매출액 보시면요, 미국에 비해서 십분의 일 수준입니다. 러시아 매출액. 그래서 크게 신경 안 써도 되지만 그래도 매출이 늘고 있네요. 추운 나라니까 어쩔 수 없이 사나 봅니다. 이렇게 주식 투자 성공하려면 기업에 투자하고 우리 계획대로 잘 되고 있는지 꾸준한 확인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투자하고 있는 기업들 대외 악재로 주가 호떡 맞은 기업들 많습니다. 이런 문제가 확인되면요, 여러분들 주가도 회복될 겁니다. 그러니까 기업을 아시고 투자하시면 마음 편히 계실 수 있습니다. 이번 예상치 못한 물류비 상승, 소재 가격 급등, 이걸로 알 수 있었던 우리 교훈 뭡니까? 최고의 기업들로 분산해서 투자하면 성공하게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리스크 제로, high return 방법의 투자지요. 저는 주식 투자 리스크 제로라고 생각합니다. 높은 시장 지위 그리고 대외악재에 변함없는 그런 기업에 분산 투자하면 얼마나 안정적이겠습니까? 근데 잘 모르는 사람일수록 몰빵하지요. 이런 분산 투자의 방법 또한 성공한 투자자들이 항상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 말 들으면 성공한데 왜 말을 안 듣는지 안타깝습니다. 최소한 제 방송을 꾸준히 보고 있는 분들은 저한테 도시가스 라이팅 당해서 이렇게 투자하고 있을 거라 믿습니다. 워렌 버핏 이렇게 말합니다. 모두가 노리는 종목에 투자하면 아주 비싼 대가를 치러야 된다. 이 말은 아무도 관심 없는 종목에 투자하면 돈 번다 이 말이죠. 경동나비엔 유튜브에 한번 보십시오. 제가 찾아봤는데 조회수가 거의 없습니다. 이 말은 아무도 관심 없다 이 소리죠. 앞으로 경동나비엔 주가가 어떻게 될지 기대해 봅시다. 많은 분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들 걱정 마십시오. 지금 경동나비엔도 싸고 좋은 회사들 널려 있습니다. 사람들이 주식 관심 없을 때 그때가 제일 싸고 돈을 벌 수 있는 기회입니다. 걱정은 오히려 주식 투자의 기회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모두 성공할 겁니다. 끝.